청주 일신학사 골목에 자리한 제안원은 중증장애인들이 임가공업과 방역소독을 통해 자립경제 기반을 마련하는 장애인 보호작업장입니다. 이 제안원이 일 년에 상하반기로 두 번 갖는다는 장애인 근로자 부모와의 간담회가 지난 십일일 제안원 상담실에서 열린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평소 직업훈련팀장과 상담실장을 겸직하는 전현수 팀장이 장애인 근로자의 하루를 부모들에게 잘 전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보호작업장에 아이들을 보내놓고 걱정이 클 부모들의 마음을 알기에 이기동 원장이 상하반기로 직접 만남의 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만 아니면 만찬 자리가 됐을 장애인 근로자 부모와의 만남은 올 하반기는 이렇게 개별 상담으로 대신해야 할 상황입니다. 스물여덟 살 복수장애를 가진 아들을 제안원 보호작업장에 보내고 있는 어머니 황경미 씨는 받아주는 곳이 없어 우울증까지 왔던 우리 아이가 제안원을 다니면서 너무도 좋아져 감사한다고 전했습니다.
저희 아이는 장애가 그 청각장애 이 급하고 지적장애를 갖고 있어요.
네.
어, 지금 나이는 스물여덟인데요. 충주 성심학교를 졸업하고, 근데 아이가 많이 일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막 여러 군데를 진짜 많이 다녔어요.
네.
청주 시내에 있는 그 보호작업장이라는 건 다 검색해서 다녀봤는데, 일단 장애가 청각이라는 것 때문에 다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가 굉장히 이제 속상해했어요. 본인은 일을 하고 싶은데 왜 본인이 일을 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저도 이유를 설명하기가 되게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다니고 안 되니까 저희 아이가 그 지역신문을 들고 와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거리를 찾아서 전화를 한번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뭐 그래도 그런 것들이 보통 뭐 포장, 배달 이제 이런 건데 그런 것마저도 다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청각장애는 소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그 채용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그것도 이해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이제 제안원에서 저희가 이제 상담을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는 사실은 안 와본 게 시각장애가 주 장애이기 때문에 사실은 오지는 않았어요. 시각장애인데 저희 아이가 이제 청각이니까 아이 뭐 받아주겠어? 이제 그랬는데 혹시나 이제 마지막 남은 거니까 이제 왔는데 어, 의외로 청각은 처음이지만 그래도 근로를 한번 시켜보겠다고 흔쾌히 허락을 하셔서 그나마 아이가 일이라는 걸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또 굉장히 이제 밝아졌어요. 돈은 상관없이 저희 아이가 여기 오기 전까지 그 되게 우울이 심했어요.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갈 곳은 없고 일은 하고 싶은데 모두 다 거절당하니까 정신과 병원도 사실 입원을 입퇴원을 반복을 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일하면서부터 굉장히 밝아지고 좋아지고
황 씨는 우리 아이가 충주 성심학교를 졸업하고 많은 곳에 취업의 문을 두드렸지만 청각장애인은 소통이 어렵다는 이유로 받아주는 곳이 없었는데 제안원이 우리 아이를 받아줬다고 고마운 마음을 연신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런 곳이 잘 되도록 많은 후원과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해줘 제품의 불량률을 줄여줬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가 졸업하고 스물여덟 살 되기 전까, 될 때까지 보낼 곳도 여기고 뭐 희망도 여기밖에 없어요. 더 이상 이제 갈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지내면서 어, 한 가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저희 중증장애 아이들이 모여있는 곳이니까 일이 얼마나 뭐 능률이 있겠어요. 사실 분량도 많겠고 저도 이제 직업이 있다 보니까 뭐 자원봉사나 이런 걸로 일거리를 도와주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또 저 말고도 뭐 여유가 있으신 분, 마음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정말 이런 그 보호작업장에 특히 다른 거보다도 제안원의 보호작업장을 좀 널리 알려서 후원도 좀 들어왔으면 좋겠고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고 자원봉사자들도 좀 많이 들어오셔서 아이들이 하는 거가 완성도가 떨어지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불량률도 옆에서 도와주시면 적을 것 같으니까 그런 운영하시기도 덜 힘들고 그래서 올해 이 시설이 존속이 돼야 저희가 <laughs> 가거든요. 그래서 제 바람은 그거예요. 시설이 정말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하거든요. 저희 아이가 안 들리는 만큼 그 느낌이 아, 이곳이 다 좋은 사람이구나. 언제든지 내가 다시 돌아올 곳이 여기밖에 없구나. 라는 거는 저희 아이의 표정으로 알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곳이니까 조금 더 그 뭐 전국적으로 이런 좋은 시설이 있다는 게 정말 선생님들이 이기동 원장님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 보호에 도움을 주고 계시다는 거, 그래서 저희 장애 부모들이 안심하고 또 저희들은 생업에 종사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널리 알려서 어, 후원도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laughs> 봉사자분들 좀 많이 오셔가지고 좀 도와주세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기동 제안원 원장은 장애인 보호작업장은 일보다 보호가 우선시돼야 한다며 그렇지 않으면 장애인 근로자들이 기계처럼 생활할 수 있어 그들에게 즐거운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신경을 쓰고 있다고 부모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충북메이커스티비 경철수입니다.
그 일의 개념도 있지만 일에 일을 잘한다 못한다 이렇게 왜 우리가 보호작업장 그러면 일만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실은 보호작업장 앞에 보호가 더 먼저 있잖아요.
네. 네. 아, 아,
이게 작업이 먼저가 아니고 보호가 먼저거든.
어, 음,
이거는 제가 이제 그 장애인들이 집에 있으면 가족들이 아무 일도 못해. 그애 절절절 쫓아다녀야 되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보내면 보호가 되잖아요. 그럼 이제 그 시간만큼 여섯 시간, 여덟 시간만큼 그 어머님들이 이제 가족들이 또 다른 일을, 어차피 다른 일을 해야 사는 거잖아.
음.
아이만 쳐다보고 살 수 있으면 그런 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보호가 먼저예요.
네.
음.
그리고 우리는 중증 장애인 생산 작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이 보호가 먼저고, 그들이 와서 여기서 일을 하는 것은 이 보호가 오라면 여기가 오예요.
네.
어쩌면 보호가 육이고 여기가 사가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요런 얘기들을 이제 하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되는데 우리가 자꾸 이, 이쪽에 일에다가 포커스를 맞추고 보호가 적어져 버리면 얘들은 그냥 일꾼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일꾼이 되면 뭐가 없어지냐면 자기 생각이 없어져.
음.
자기 삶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루 종일 가서 이것만 하고 있어요.
어.
근데 그거를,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누구는 하는데 누구는 안 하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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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